오늘 영상은 여러분 역대급으로 유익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능이 높으면 대화할 때 이게 다릅니다. 진짜 다릅니다. 뇌과학적으로 달라요. 그래서 이것도 돼요. 지능이 솔직히 안 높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대화를 하시죠? 그럼 지능이 높은 사람의 수준에 여러분이 대화를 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위한 최소한의 생각에서 글 하나를 읽어볼 텐데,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생을 위한 최소한의 생각은 열 번 이상 읽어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책은 분량이 많지가 않고요. 읽기가 쉬워요. 근데 우리가 이 책 한 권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인생 철학, 그 다음에 어떤 사유의 힘은 여러분이 책 백 권을 읽어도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여러분 대국민 필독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티븐 코비 얘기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해하려는 의도로 듣지 않는다. 그들은 대답하려는 의도로 듣는다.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제가 볼 때마다 제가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뼈 아파요. 너무 뼈 아파요. 계속 반성합니다. 그러면서 많이 좋아졌어요. 오늘 쭉 같이 읽어보면은 같은 듣기라도 그 출발점에 따라 대화의 풍경은 완전히 달라진다. 누군가는 상대의 마음을 진심으로 따라가지만 누군가는 자신의 말을 끼워 넣을 틈만 노린다. 와, 이거는 제가 이 문장을 좀 외웠어요. 여기를 하도 많이 읽어갖고. 그래서 지금 읽기 전에도 움찔했어요. 왜? 제 얘기거든요. 제가 많이 고쳤지만 여전히 이런 부분이 너무 많거든요. 이거 다 제 얘기입니다, 여러분. 전자의 귀는 상대를 향해 열려있고 후자의 귀는 오직 자기 차례를 기다리는 신호등을 향해 있다. 크, 표현이 여러분 죽이죠, 그렇죠? 대답할 기회만 엿보며 듣는 이에게 상대의 말은 단지 반박을 위한 재료일 뿐이다. 그러니까 듣는 게 아니야. 상대가 말하는 거는 아, 요거 틀린 거 내가 잡아내야지, 요거 요렇게 반박해야지. 진짜 말 그대로 재료예요, 재료. 대화가 아니라. 이런 대화에서 이해는 사라지고 순서만 바뀐 두 개의 독백이 공허하게 교차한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이런 대화에서 이해는 사라지고 뭐 반박할 생각만 하니까 이해가 있겠어요, 그쵸? 순서만 바뀐 두 개의 독백. 혼자 얘기하는 거예요. 허공에다가. 공허하게 교차한다. 반면 이해하려는 태도는 말의 속도보다 그 이면에 머무는 의미의 무게를 살핀다. 너무 좋죠. 그 순간 대화는 사람의 영혼이 교감하는 품격 있는 조우로 지난다. 자, 저는 이런 문장은 여러분들이 진짜 백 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백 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 순간 대화는 우리가 대화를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럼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아, 나 이 사람이랑 진짜 이 대화를 통해서 영원히 교감한다, 이런 느낌을 평생 못 받아보고 죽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순간 대화는 사람의 영혼이 교감하는 품격 있는 조우로 진화한다. 진정한 소통은 얼마나 조용히 상대의 말 앞에 머무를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이거 힘이에요, 힘. 근데 여러분, 제가 이 지능 얘기했잖아요. 이거는 지능이 낮으면 할 수가 없어요. 특히 전두엽이 퇴화가 됐으면 할 수가 없어요. 뇌과학적으로. 왜? 공감을 해야 이게 되거든요. 근데 전두엽이 퇴화가 되면은 이게 불가능해요. 상대방의 말 앞에서 머물 수가 없어요. 뇌과학적으로. 상대를 이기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그 마음이 닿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인내. 그 깊고 고요한 경청 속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짜 대화가 시작된다. 하, 이거 박수. 와, 이거는 진짜 저는 이거 진짜 앞으로 백 번 넘게 읽을 거예요. 이, 이 글은 이러면 여러분 초능력 생기는 거예요. 왜냐면은 누군가의 마음을 얻을 수 있고 누군가의 영혼과 교감할 수 있으면 진짜 인간관계 끝판왕이거든요. 그럼 초능력 생긴 거예요. 뭐라, 뭘 해도 잘 되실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글은 진짜 여러분 밑줄도 많이 그어보시고 밑줄 그은 부분은 따로 정리도 해보시고 낭독도 해보시고 특히 필사를 해보셔야 돼요. 진짜 필사를. 그래서 이거를 온전히 소화하면은 그거는 여러분들의 철학이자 능력이 됩니다. 과장 없이. 그래서 인생을 위한 최소한의 생각은 여러분 거인을 쓰다 일 권 이 권으로, 이거는 인생을 위한 최소한의 생각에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이건 이제 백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 이건 필사집으로 저희가 이거 그 사철제본이라 그러나 이렇게 완전히 백팔십 도 펼칠 수 있는 완전 필사집 전용 책으로 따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글씨 못 쓰는 게 유명한데 이걸 제가 직접 쓴 거예요. 근데 제가 독서를 많이 하거든요. 최근에 이 거인을 읽다는 낭독도 거의 백 일 연속으로 했거든요. 근데 와, 제가 글씨를, 이게 제가 고정관념을 한번 깼어요. 제가 고정형 사고방식을 이번 기회에 박살낸 게 뭐냐면은 제가 글씨를 못 쓰니까 이거는 고정형 사고방식이에요. 필사를 피했어요, 솔직히. 근데 이번 기회에 나도 한번 해보자 하는데 와, 정서적 지적 고양이 그 어떤 행위보다도 밀도가 높습니다. 거의 원탑이에요, 원탑. 제가 여러분 여기다가 뭐라고 써드렸죠? 저희 회사 씨에스 주소랑 어, 제 이메일 써드렸잖아요. 그쵸? 이게 뭐냐? 여러분들이 인생을 위한 최소한의 생각을 세 번 읽어요. 세 번. 어떻게 읽냐? 매번 핵심 문장, 딱 한 문장, 가장 마음에 드는 한 문장만 밑줄을 긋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읽을 때 또 이렇게, 저는 그렇게 벌써 세 번 넘게 읽었거든요. 금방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핵심은 진짜 외운다는 마음으로 읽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필사를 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여러분, 이런 책은 거의 캐논 수준이기 때문에 인생에서 한 번은 이런 책은 진짜 씹어 먹어야 돼요. 그래서 필사를 하시는 거예요. 일, 일단 필사하기 전에 한번 읽, 읽겠죠. 그 다음에 필사하겠죠. 마지막이 낭독인데 책을 낭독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필사한 걸 낭독해보세요. 그럼 느낌이 또 달라요. 그럼 여섯 번 읽는 거거든요. 그럼 이 책을 여러분들이 여섯 번 읽는 거예요. 그렇게 읽어, 읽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내가 정신적으로 고양이 안 되고 뭔가 내가 좀 배우는 게 없는 것 같다? 그런 분들은 저한테 이메일 보내세요. 여기다가 택배로 다 싹 다 반품을 하세요. 반품. 뭐 이미 필사를 하셔서 뭐 책이 의미는 없지만 저희가 어떻게든 또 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테니까 저희한테 여러분들이 택배로 붙여주시면은 여러분 돈 쓰세요. 왜? 이거 이렇게 했는데 진짜로 뇌가 안 바뀌고 뭔가 여러분들이 고양을 못 받는다? 그거는 솔직히 무슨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건 진짜 위로받는 게 맞아요. 진짜로. 제가 책을 추천했으니까 제가 이거 여기다가 계좌 보내드리면은 어, 계좌 보내주시면은 제가 십만 원 계좌 이체 해드릴게요. 그럼 뭐 책값보다 훨씬 비쌉니다. 그 십만 원이. 훨씬 더 큰 돈입니다. 여러분, 누가 책을 추천하면서 이 책 읽었을 때 효과가 없고 뭔가 어떤 효용이 떨어진다. 누가 그거를 십만 원 보상한다 그럽니까? 유튜브에서? 저는 이 책은 너무 자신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책 몇백 권 추천해드렸는데 이 책 읽고 효과 없으면 제가 여러분 돈 드리겠습니다. 그런 말은 거의 한 적이 없어요. 몇 번 있는데 이 정도로 확신을 갖고 한 적은 없어요. 이 책은 여러분 그 Daily Stoic인가? 그 우리나라 우리나라 번역본으로는 뭔, 뭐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뭐 하루에 한 페이지 철학, 그 스토아학파 철학 얘기를 읽는 거예요. 구조가 저희 거랑 비슷해요. 비슷해요. 제가 근데 번역본을 봤거든요. 솔직히 압도적으로 이게 좋습니다. 그게 왜 제가 그걸 레퍼런스로 드냐? 그게 미국에서 rating이 뭐 몇만 개여갖고 미국에서 전 세계적으로 엄청 사랑받은 책인데 순수하게 여러분들이 똑같, 그러니까 똑같은 주제로 페이지를 비교해 보시죠. 이거는 진짜 명품이고 그거는 그냥 일반 보급품 그 정도 차이예요. 이 책은 여러분 역대급입니다. 진짜 꼭 읽어보셔야 되시고 인생을 위한 최소한의 생각은 어디서 태어난 책이죠? 거인을 읽다에서 태어난 책이죠. 거인을 읽다는 여러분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독보적 일 위, 압도적 일 위, 유일무이의 진짜 명언집이에요. 뭐 정성적으로는 저는 이 명언집이 더 좋은데 그럴 수도 있겠죠. 저도 뭐 그건 동의합니다. 근데 이건 어때요? 이거는 여러분 명언이 무려 천사백 개나 있어요. 천사백 개. 이 정도로 정량적으로 그 다음에 스펙트럼이 완성도가 높은 명언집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도 존재를 안 할 수가 있어요. 전 세계에도. 그냥 완성도가 가장 높은 명언집이어서 이거는 이거 말 그대로 여러분이 명언집이에요.
하루키 얘기 너무 좋죠. 지그지글러 얘기 너무 좋죠. 아프리카 속도 너무 좋은 명언이죠. 빨리 가고 싶다면 혼자 가라. 멀리 가고 싶다면 함께 가라. 테네시 윌리엄스, 지옥은 자기 자신이다. 그리고 유일한 구원은 자신을 제쳐두고 다른 이를 깊이 느낄 때 찾아온다. 오스카 와일드, 이기심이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살라고 요구하는 것이다. 저는 이걸 낭독을 백 일 넘게 했어요. 백 일 넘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거인을 읽다 해서 인생을 위한 최소한의 생각이 이백육십 개의 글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읽으신 다음에 이렇게 읽으시면 어떻게 돼요? 깊이가 엄청나게 깊어집니다. 반대도 효과가 있겠죠. 깊이 있게 읽은 다음에 넓게 읽으면 어때요? 스펙트럼이 엄청나게 넓어집니다. 진짜 하나의 최고의 세트입니다. 세트. 그래서 꼭 같이 읽어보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고, 저는 여러분 인생을 위한 최소한의 생각은 여러분들이랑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저도 배우는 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